거기 따뜻하니? 따뜻해? 추우니까 거기 올라와 있는 거구나. 방해는 안 할게. 아니, 어떻게 <laughs> 이걸 뭐라고 말하는. 아유, 나 미치겠다. 여러분, 제 바이크에 새로운 탑승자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고양이가 앉아있네요. <laughs> 추우니까 고양이가 제 바이크 안장에 앉아서 좀 추위를 피하는 것 같습니다. 점검하려고 잠깐 내려왔는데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가야겠어요. 고양이 쉬는데 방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물건 좀 빼가려고 했는데 많이 따뜻해? 쉬었다가 거기서 귀여운 녀석. <laughs> 아이고, 살다 살다 이런 일도 또 처음 경험해보네 또. <laughs>